스마트TV의 새로운 표준, 우리가 찾던 완벽한 TV 써보고 추천합니다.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와이드무빙뷰 화이트 에디션 삼탠바이미 V3 세트 TV. 32인치 스마트 TV 필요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러다 찾은 이 TV, 중소기업 제품인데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에요. 저렴하게 구매해서 안드로이드 OS 덕분에 유튜브랑 넷플릭스까지 다 가능하고 화질도 good good. 이동식이라 어디든 쉽게 옮길 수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한 화이트라 인테리어에도 good. 기능 많고 저렴해서 초강추 드려요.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와이드무빙뷰 화이트 에디션 TV. 43인치 TV 필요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러다 찾은 이 TV, 중소기업 제품인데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에요. UHD 4K 화질로 넷플릭스, 유튜브도 good good. 안드로이드 OS 탑재라 앱 설치도 가능하고 이동식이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전원 연장 케이블까지 사은품으로 주니 초강추 드려요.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이동식 TV. 32인치 TV 필요해서 찾아보니 맘에 드는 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러다 찾은 이 TV, 중소기업 제품인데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에요. 저렴하게 구매해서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 가능하고 화질도 good good. 이동식이라 방마다 옮기기도 편하고 셀프 설치도 가능해서 굉장히 실용적이에요. 기능도 많고 깔끔하고 저렴해서 초강추 드려요. 쓰면 쓸수록 잘 샀다 싶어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